안녕하세요. Understanding Worship Music 오늘은 제11주차 강의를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Hymn Festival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기도드리고 수업에 들어가겠습니다. Thanksgiving 계절, 추수감사의 계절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입술과 영혼으로 1년 동안 주신 은혜를 묵상하며 또 우리 입술로 주님께 감사드리기 원합니다. 참되게 예배하며 참되게 찬양하는 그러한 저희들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모든 없어야 할 것들을 없애주시고 어둠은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 주신 은혜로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학기 남은 시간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추수감사절 페스티벌, music festival 그 강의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hymn festival의 첫 번째 찬송을 여러분 찬송가 157장으로 열겠습니다. 자, 그 2020 추수감사절 찬양 페스티벌, Thanksgiving Hymn Festival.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 교회에서 이 추수감사절 기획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할 때 이러한 방식으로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수업을 대면해서 하게 되면 함께 프로그램도 만들고 기획안을 만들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제가 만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처음에 예배 전에 prelude는 여러분 교회 그 악기팀 또 찬양팀에서 prelude 전주곡을 연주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목사님이 나가셔서 혹은 여러분이 나가서 call to worship 예배의 부름을 Thanksgiving Hymn Festival, 근데 Thanksgiving Hymn Festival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선포를 하고요. 그때 그 call to worship 할 때 말씀으로 선포해도 좋습니다. 특별히 우리 찬송가에 보면 교독문 뒤편에 보면요. 여러분 찬송가 뒤편에 보면 교독문이 있어요. 자, 부록 뒤쪽에 가면 있습니다.
교독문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절기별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 목회에 아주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105, 교독문 105를 여러분 펴보세요. 726쪽입니다. 뒤쪽에. Prelude 끝나고 call to worship으로 쓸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자료입니다. 감사절 1, 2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나가서 혹은 사회자가 나가서 아니면 여러분이 계획했지만 다른 분을 세워도 되겠죠. 자, 이렇게 이 call to worship을 읽는 거예요. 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도다. 네, 제가 다 읽지 못하겠는데요. 시간 관계상 영어로도 되어 있어요. Thanksgiving Day 교독문 1. Give thanks to the Lord, for He is good. 이렇게 여러분이 그 영어권이면 영어, 한국권이면 한국말로 이렇게 부록 105, 726쪽에 있는 것들을 Call to Worship이나 First Scripture Reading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말씀 읽고 찬양하고 말씀 읽고 찬양하는 식으로 페스티벌을 진행하면 찬양으로만 넘어가지 않고 말씀도 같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자, after 감사절 reading, scripture reading 끝나자마자 첫 번째 Thanksgiving hymn은 587장입니다. 이어서 590장도 두 곡을 이어서 하는데요. First stanza 1절은 지금 여러분이 worship music class니까요. Worship music class의 남성들, 제가 이 프로그램은 채플이 있다는 가정하에 만든 거예요. Worship music class의 남성들이 1절을 부르고 2절은 worship music class 여러분의 여성들이 부르고 그리고 간주를 하고 마지막 절은 all together. 그러니까 지금은 학교에서 대면을 못하고 채플을 못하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그런 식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그 페스티벌 그 노트에 나온 것을 보면서 참고하면서 587장과 590장을 전주하고 1절 남성, 2절 여성, 그리고 간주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절. 중국 심사들에 가라지도 나도다 삭고가 일자로서 열매 맺게 되나니 우리들은 온전히 알곡되게 하소서. 다 같이 주여 어서 오소서.
1절 꽃피게 하시니 시인들 노래하고 산들은 춤추네. 땅에도 비를 주시고 어복이 풍성한 구원을 받은 이 몸 주께 바쳐서. 네, 지금 앞부분에 했던 우리 찬송은 4절까지가 다 찬송 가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이 1절부터 남성 여성 안 해도 되고 1절 다 같이 부르고 2절 남성 혹은 여성, 3절 혹은 여성 혹은 남성 그렇게 하고 간주하고 4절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사가 이렇게 다 불러야 하는 그런 곡들 있잖아요. 대부분 그렇죠. 그럴 때는 Variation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1절은 choir가 있으면 찬양대가 한번 쫙 부르고, 그러고 나서 2절은 모든 남성이 혹은 모든 여성이, 3절은 모든 여성 혹은 모든 남성이, 아니면 어린아이들이 있으면은 2절은 어린아이 choir가, 예, 그리고 3, 4절은 다 같이 온 회중이 congregation이 함께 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논밭의 오곡백과 아주 힘차고 굉장히 밝은 곡인데, 이런 곡도 1절은 어린이 choir가 한번 하고 2절은 우리 온 회중이 다 같이 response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도 참 좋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불렀던 그 찬송은 그 찬송에 관계되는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15장 말씀 중에 가라지를 내버려 둘라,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까지 뽑을 수 있으니까 때때로 교회 안에 굉장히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세탄적이고 어둠적인 그러한 것을 계속 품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염소같이 양이 아닌. 그렇지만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징계하다가 양까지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가라지를 뽑다가 정말 알곡까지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이 추수하는 날에 알곡과 가라지를 다 가려줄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주님의 곳간에 들어갈 수 있는 알곡되게 하소서. 굉장히 성경 말씀을 가지고 아름답게 만들어진 찬송입니다. 이렇게 수천 년이 지나고 수백 년이 지나도 이 찬송을 계속 우리 입에서 부르고 있는 것은 그 찬송이 말씀에 근거했기 때문이라는 걸 다시 한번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귀한 찬송가 감사하는 성도요. 587장이었고요. 이제는 두 번째 reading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38절에서 37절에서 38절 이 말씀을 한번 그 대표 reading, scripture reading 할 사람을 어린이나 또 각 부서의 청년부도 좋고요. 앞에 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37, 38절 한 절씩 어린아이들 예쁘게 Thanksgiving이니까 그 Thanksgiving에 맞는 그렇게 celebration 할 수 있는 한복도, 우리는 어릴 때 한복도 입고 또 그 세계의 그 크리스마스 할 때는 세계의 옷을 다 입고 나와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일본 학생은 일본 기모노를 입고 나가서, 일본 학생이 있었을가 아니라 일본 사람들 기모노를 입고 私はうれしい私はうれしい, 그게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일본 애는 私はうれしい, 그리고 중국에는 중국 옷을 입고 China 이렇게 옷을 딱 입고 왓짱 칼라 왓짱 칼라. 제가 어린이 때 어린이 그 주일학교에서 아마 교사 선생님이 그렇게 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중국 옷 입고 왓짱 칼라 했던 기억이 나는데 평생 잊지 못합니다. 교회 학교에서 했던 그런 아름다운 추억들이 생각나는 지금 그런 계절인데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때 어린아이도 좋고요. 그 앞에 나가서 성경 말씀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미리 그 말씀을 암송하라 해서 앞에 나가서 딱 암송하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또 공동체적인 의식이 되고요. 예. 그 공동체가 하나 되는 데는 굉장히 큰 참사나 어려움을 당해서 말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때 하나가 됩니다. 예, 지난번에 우리 1인 장례식처럼 우리 마음이 다 숙여내지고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절기를 맞이할 때, 성탄의 절기를 맞이할 때 온 커뮤니티가 하나가 될 수 있는 축제 celebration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이 이제 목회를 하면은 굉장히 감성이 풍부해야 되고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큰 슬픔을 당했을 때는 애도하는 분위기의 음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또 너무 슬퍼서 헉헉거리게 하는 그런 것보다는 거룩한 믿음, 거룩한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찬미와 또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찬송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죠. 지난번에 Abide with Me, 우리와 함께 해달라는 찬송을 곡 선택을 저에게 부탁해서 그 곡과 내 주를 가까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1인을 잊고 너무 슬퍼서 견딜 수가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천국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도 그 천국을 소망하게 해달라는 그런 찬송이었고, 두 번째 곡도 이미 가장 주님 곁에 가까이 가 있는 일인이 우리를 바라보지 않겠어요? 천국에서 내 주를 가까이 1인이 가 있는 그 천국, 우리도 더 가까이 가고 싶다, 이러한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찬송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배를 기획함에 있어서 찬양의 선택만큼 또 말씀의 선택만큼 중요한 게 설교자에게 없듯이 찬양 선택만큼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Music minister에게는요. 우리는 신학 학생이지만 이제는 우리가 언젠가는 music minister 역할도 하는 목회자로서 사역을 해야 되잖아요. 물론 여러분이 음악 전공이 아니어도 모든 총책임은 목회자의 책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반적으로 많은 찬송을 알아야 돼요. 지금은 여러분이 유스 혹은 English 이렇게 EM 사역을 하고 youth ministry를 하더라도 언젠가는 모든 generation을 아우르는 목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찬송이 예배 음악이 가장 중심에 있기 때문에 CCM 플러스 찬송가를 다 여러분이 섭렵하고 그 안에 있는 정말 알곡 같은 찬송, 또 보석 같은 그런 찬송을 때때로 페스티벌 때는 celebration으로, 애도해야 될 때는 또 애도의 마음과 또 격려의 마음과 위로의 마음을 실을 수 있는 찬송으로 그렇게 섬길 수 있는 정말 capable한 그러한 우리 모든 목회자 후보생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말씀 봉독이 끝나고 나서 두 개의 찬송이 있는데요. 이 가을의 느낌이 확 풍겨지는 찬송이에요. 하나는 우리나라의 아주 대표적인 그런 좀 민요가 들어간 국악적인 민요가 들은 산마다 불이 탄다. 저도 어저께 가까이 집 앞에 산에 이제 오래간만에 등산을 했는데 산이 너무 빨갛게 불이 탄 거예요. 불이 탔다는 것이 단풍이 빨갛게 불이 탔다는 뜻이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죠. 이 고운 단풍으로 인해서 그런 표현입니다. 먼저 592장을 1절 다 함께 2절 남성, 3절 여성 그리고 간주하고 4절 그렇게 하겠는데요. 일단 592장 국악풍으로 제가 반주도 하고 연주할 텐데 여러분도 국악 리듬을 잘 느끼면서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눈이 닿는 우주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열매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소리.
네, 어때요? 여러분 완전히 Korean 그 가락이죠? 네, 이제 2교시 때 다시 만나겠습니다.